이천십삼 년 관광경찰 출범과 함께 관광한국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외래 방문객을 맞이하는 한국의 첫 번째 친구, 대한민국 관광경찰입니다.
We protect foreigners from crimes and contribute to make our nation a better tourist attraction.
세계를 뒤흔드는 한류 열풍과 국제행사의 성공적 개최, 그리고 관광 한국으로 거듭나기 위한 정부의 다양한 해외 마케팅은 대한민국의 국가 이미지를 새롭게 만들고 세계인의 발걸음을 움직였습니다.
在我们的帮助下，各个国家来的游客们可以安全愉快地度过在韩国的时光，留下美好的回忆。
다양한 매력으로 전 세계인이 방문하고 싶은 국가, 한국. 이제는 대한민국이 세계 관광의 중심으로 자리 잡기 위해 관광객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고 안전을 확보하는 것이 우리가 함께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観光警察というのは韓国にいらっしゃった外国人のために働いている警察です。私たちは観光名所での犯罪から外国人を守る役目を果たしています。
대한민국 관광경찰은 외래 관광객들이 각종 불편 사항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도록 서울 시내 관광명소를 중심으로 관광객의 편의 증진을 위한 활동을 전담하고 안전하고 편리한 관광 한국의 지킴이가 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관광경찰입니다. 외국인 관광객 불편 해소를 위해 저희가 항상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첫 번째 친구, 대한민국 관광경찰이 약속합니다.
당신이 편안한,
안심할 수 있는
즐거운 여행을 만들겠습니다.
당신의 눈이,
당신의 귀가,
당신의 목소리가 되겠습니다.
당신이 가는 곳,
당신이 머무는 곳, 언제
어디서나 당신의 곁에서
당신을 지키겠습니다.
약속합니다.
We promise.
我们向大家做出承诺。
お約束します。
대한민국을 찾는 모든 관광객들이
친절한 대한민국에
미소 지을 수 있도록
행복한
행복할 수 있도록
우리가
우리가
대한민국 관광경찰이
함께 하겠습니다.
친절과 미소로 당신의 편안한 친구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대한민국 관광경찰입니다. 친절한 관광경찰, 행복한 한국관광.